전라도가 깨어나기만 하면 대한민국은 반드시 지투 국가로 갈 수 있다는 이 현실을 누구보다 빨리 직시하시고 이제 김대중을 버려야 되겠다는 이 호소를 전 전라도에게 호소하고 계시는 양준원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.
할렐루야! 할렐루야! 저는 전라도 출신 목사입니다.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만나기 전에는 그저 김대중을 선생으로 불렀던 그런 정말 이 사상이 복음으로, 복음을 감쌌던 그런 목사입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통해서 이 김대중 그리고 노무현, 문재인 이 삼 대 좌파 대통령들이 북한에 가서 이렇게 연방제를 체결하고 지금 대한민국이 연방제로 가는 공산화되는 그런 정말 안타까운 현실 앞에서 외치지 않을 수 없는 이 안타까움을 가지고 여기 올라왔습니다. 우리 인천 시민 여러분, 다시 한번 이 나라가 공산화로 가는 길목을 막는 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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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국이 건국할 때가 천구백, 아, 천칠백칠십육 년이었습니다. 천칠백칠십육 년이 미국이 독립전쟁 한 이후로 건국한 연도가 천칠백칠십육 년이었어요. 근데 그 백 년 사이는 이 독립한 이후로 이 백 년 사이는 정치적으로도 혼란스럽고 정체성이 혼란스러운 때였습니다. 근데 딱 백 년 이후에 천팔백칠십육 년에 한 이 국무장관 윌리엄 스워트라는 사람이 이 알래스카라는 그 땅을 매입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. 국가의 정체성도 어렵고 경제도 어려운 상태에서 이 윌리엄 스워트가 일어나서 알래스카 땅을 사게 되었습니다. 그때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죠. 저 아이스 박스를 사서 뭐 하려냐고. 어, 모두 다 그 다른 의원들, 다른 많은 이 국가의 지도자들이 모두 다 비아냥거렸습니다. 그러나 윌리엄 스워트는 소신있게, 소신있게 그 알래스카 땅을 샀습니다. 한반도의 일곱 배가 되고 거기는 천연가스가 묻혀있고 그리고 거기는 국, 국방으로 가장 중요한 요충지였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혼란스러운, 마치 저 미국이 독립전쟁 이후로 혼란스러웠던 그 상황에 한 지도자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 전광훈 목사님 이렇게 일어나서 나라의 비전을 제시하고 반드시 공산을 막고 반드시 반드시 일어나는 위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축복합니다.
그 일에 이렇게 앞장서시는 우리 마을 자유마을 대표님들, 여러분들 정말 애국자시고 이제 우리가 천만 서명 오직 이것밖에 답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으니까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서 우리 전 목사님을 중심으로 윌리엄 스토트가 외쳤던 것처럼, 비전을 제시한 것처럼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 한국교회를 지켜낼 수 있도록 천만 서명을 향해서 우리 모두 모두 힘을 모으십시다. 한번 따라하겠습니다. 뭉치자, 싸우자, 이기자. 할렐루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휴, 양준원 목사님까지 뭉치자 싸우자 <laughs> 얘기 잘합니다.